오늘의 기도. 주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매우 심하여 갇힌 자도 없고 남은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시고 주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이름을 하늘 아래에서 지우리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그들을 구원하셨더라. 열왕기하 14장 26절에서 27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 시대마다 혼란했던 이스라엘을 매번 도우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사람을 통해 가르치시나 계속 반복되는 역사 속에서 이제 사람을 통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직접 어둡고 혼란한 이 땅에 오시어 구원의 통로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은혜와 사랑을 저희 모든 약함 위에 부어주시니 약한 저희를 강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가난했던 마음에 하나님으로 채우시니 사랑이 넘쳐 부유한 자가 되었으며 말씀으로 질병조차 치유하시는 아버지, 이 땅이 예수님의 선포로 하나님 나라가 되어 말씀과 기도를 가르쳐 주시어 세상의 온갖 미로와 속임수에 속지 않도록 주의하라 가르치시며 구별된 백성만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아무도 핑계할 수 없도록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하라 하십니다. 성경 말씀 안에 수많은 왕들, 강력한 선지자들, 그들 모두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려 하셨으나 사람은 다들 자신의 욕심과 생각대로 자신의 인생을 살고 맙니다. 말씀을 읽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많은 왕들의 믿음을 통해 선지자들의 삶을 통해 저희 믿음의 방향을 잡고 오늘도 말씀을 읽고 묵상과 기도로 살며 회개와 말씀에 열심을 내어 내 멋대로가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이 되기 위해 다윗처럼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오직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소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